이 세상에.
죽을 것 같아요. 내 머리카락.
와, 나를 밀어.
앨범이 왔어요. Oh my god. 아씨, 이거 집에 어떻게 들어가냐. 힘들어요. 룸메가 춤을 추고 있어요. 송민호.
우와, 야, 미끄러워. 아, 손 차가워, 씨.
야, 니 거 화질 왜 이렇게 좋아?
어.
굴리는 거야?
아, 야, 얼어 죽을 것 같아.
아. 음.
어, 야, 야, 손 차가워서 못하겠어. 야, 가운데. 동영상 찍고 있니?
아, 뭐 하는 거야? 야, 너무 추워.
야, 아, 얼어 뒤질 것 같아. 잠깐만. 아, 너무 아파.
아.
야, 되고 있어. 사실 잘 모르겠어.
커졌어, 커졌어.
아, 야, 손 시려워서 못하겠어. 야, 사진, 사진.
사진? 알았어.
야, 너무 커.
간직하는 거야?
아, 손 시려.
오, 슈퍼쿨. 뭐야?
뭘? 뭐, 소감을 말해주세요. 첫인상 소감.
첫인상 착하게 생겼어.
그리고?
입술이 도톰해.
그리고?
코가 예쁘네.
<laughs> 개웃겨.
코가 너 닮았어.
날 닮았다고?
응. 왠지 얘가 리더 같아, 근데.
<gasps> 개소름 돋아니.
맞아? 야, 나 관상 보는 게 그게 있나봐. 어, 이거 좋다. 어, 이거 컨셉 너무 좋다. 오, 예쁘다. 얜 누구야?
얘 리더.
아, 진짜?
어. 야, 너도 사진 찍어달라 했다고. 글씨 써야겠다. 으, 손 차가워. 으씨.
아, 매대에 서진이 이름을 새겨버렸네. 오, 얘 잘생겼네.
잘생겼다니까. 진짜 흑발이 진짜 잘생겼어.
응.